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일본 여행을 가려고 하거든요. 아, 저 혼자만 가는 게 아니라 제 붕붕이 어, 제 차를 이제 배에 싣고 일본을 가려고 합니다. 일본 갈 도시는 오사카이고요. 그리고 현재 시각 현재 시각 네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기 현재 저의 위치가 경기도 안성이고요. 이제 부산까지 가는 거리는 삼백육십 킬로미터고 어, 제 차를 가지고 일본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제 차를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간략하게 일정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 차를 배에 싣고 일본 여행을 갑니다. 부산에서 오사카까지 배송 시간은 열아홉 시간이 걸리고요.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본 여행 시 비짓재팬 앱 등록이 필수였지만 오월부터는 규제가 완화되어서 필수가 아닌 선택사항으로 바뀌었고, 비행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을 등록하시면 입국 수속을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좋을 것 같고요. 배는 이제 종이로 대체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일본 정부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 증명 또는 피씨알 음성 확인서 제출 의무를 폐지한다고 하여 이제는 일본 여행을 자유롭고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전 백신을 단 한 번도 맞지 않았어요. 여행 갈 때마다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칠십일 시간 내에 비짓재팬 어플에 등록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것만 없어진 것만으로도 정말 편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성 확인서 그거 발급받는데 비용만 해도 구만 원 정도 들고 일본 갈 때마다 부담이었어요. 그래서 오월 이후로 여행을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부산항 진짜 세 번째다, 세 번째. 아, 도착했다. 다 났네. 여기 갓길에다 주차를 하고 발권 카운터에서 티켓을 받으라고 했는데 그래도 되겠지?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칠 분이고요. 주차를 일단 여기다 갓길에다가 하라고 했거든요. 매일상 이쪽으로 주차를 하라고 나와 있어서 주차를 했는데 아, 뭔가 아닌 것 같아. 와, 서류만 해도 엄청납니다. 한 열 몇 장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익숙하다. 이제 익숙해. 이제 진짜 눈 감고도 가. 눈 감고도 가요, 눈 감고도. 아. <laughs> 어, 사람들이 그래도 이제 좀 전보다 좀 활발해졌네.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 시간 딱 맞춰서 온 건가? 안에 계시는데. 어, 안녕하세요.
발권
아, 네네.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요?
밖에 전화하시면 돼요.
아, 밖에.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가는 사람이 오늘 별로 없나요?
네.
제가 주차를 딱 했는데 주차한 차량이 없어가지고.
네. 이제 거기는 잠깐 됐다가 또 차 나갔다가 하는 데라서 계속 되는 데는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아.
그거랑 이제 서류 한번 주시면 제가 뒤에서 확인하고 있을게요.
네. 네, 한번 다, 네네네.
돌아오시는 날짜 십오 일 세 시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거기도 열 시까지는 꼭 가셔서 차량 요거 해주셔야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총 결제 금액 터미널 이용료랑 유류 할증료 다 합쳐서 팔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네네. 팔십일만 오천 원이요? 네.
네, 식사 안 하시는 거 맞으세요?
어, 네.
선내에서도 또 따로 구매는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대신에 금액대가 사전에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
아, 그래요? 아, 혹시 갈 때만 하면 얼마예요?
편도로에서 만 오천 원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돌아오실 때 뭐 석식만 드신다고 하면 만 칠천 원, 이천 원 조금 더 비싸요.
아, 네. 아, 그래요? 네. 혹시 여기서 어, 객실도 업그레이드 가능한가요?
업그레이드는 저희 쪽에서 하는 것보다 선내에서 하시는 게 더, 네, 저렴하기 때문에 선내에서 혹시나 객실이 있으면은 업그레이드 가능하시거든요.
아, 그게 가능한 거예요? 아, 아, 없으면 안 되는 거고요.
네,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손님이 조금 수가 적어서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선내에서 정확하게 답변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시불로 결제할게요.
네네네.
그리고 출국 심사는 두 시부터 시작이거든요. 네, 늦으시더라도 두 시 이십 분 전까지는 삼 층 출국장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네네네. 아, 알겠, 네네.
저희 직원 처리 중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장이 찍힌 걸로 인감증명서가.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네.
이제 저랑 같이 차량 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아, 네네.
죄송한데 아까 그 결제하신 금액 중에 터미널 이용료랑 유류할증료가 빠진 채로 이제 금액이 결제돼서 팔십만 원에 그 아까 전 식사 요금만 지금 돼 있어서 이만 팔천사백 원이 덜, 네, 결제됐어요.
아, 어, 그럼 다시 할게요. 네. 네네네. 아, 부족.
어, 죄송합니다. 한 번 더 결, 더 결제할게요.
아, 어, 아니, 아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카드 혹시 다시 주시죠.
어, 네네. 드릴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은 가는 사람이 별로 없나요?
네.
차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
오늘 차로 가는 사람은 이전이 한 분뿐입니다.
네. 어, 진짜요?
네.
어, 아, 저는 그때 전화하셨을 때, 어, 갑자기 이제 취소한 차량이 있어서 자리가 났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저 말고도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네, 맞습니다. 아, 일단 저는 이제 뭐 하루에 두 팀 이렇게씩 받는데
아, 팀 단위로 하는 건가요?
팀 단위 혹은 이제 좀 인원이 좀 풀리다 보니까 따로 예약하신 한 분 한 분 해서 총 두 대도 이제 같이 나갈 수 있게 저희가 지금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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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 아, 아, 아. 이게 바뀐 지 얼마나 됐죠? 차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삼월 달부터인가요?
네, 삼월 달이었습니다.
그쵸.
네. 삼월에도 이제 초반에는 시범 운항이라고 저희가 안 하다가 새로 하다 보니까 한 대만 먼저 보내보고 뭐 받아보고 이렇게 다시 이제 재개를 했거든요.
네, 네. 네네. 아, 아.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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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가는 데가 관우회라고 관세무역개발원인데 거기서 이제 현금으로 만 원 아니면은 이제 계좌이체로 만 원, 네, 가능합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아, 현금 계좌이체 가능하죠? 아.
차량 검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 차를 끌고 와야 될까요? 아니면은?
일단은 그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아, 물어봐야 돼. 네네, 알겠습니다. 운전해서 가는 거죠?
네, 운전해서 마지막에 넣습니다. 네, 짐은 다 왔다 갔다 하고 마지막에 손님 차량 넣고 네, 내릴 때 제일 먼저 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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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대신
아.
괜찮아가지고.
짐만 이쪽에 들고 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텐트하고 캐리어 요 정도?
뭐 많이 무거우시면은 여기 십 분 무료거든요.
네.
차 자체를 들고 와서 짐만 내리시고 이제 다시 밖에 주차하시면 되고.
네네. 네. 아, 그 짐 전체를 다 이쪽으로 가져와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일단, 일단 차 한번 가져오시는 게.
네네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두면 되나? 좀 정리를 살짝 더 해야 되는데.
어, 네,
<laughs>
이제 그
네.
이제 차량 타시고 들어가실 건데 저 앞에 네, 트럭 들어가잖아요.
왜냐냐? 네. 네네네네.
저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네, 들어가시면 저 있을 거니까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가지고 이거는 들어가시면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짐은 제가 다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현재 상황은 배 싣기 전에 주차장에, 주차장이라고 하나? 야드라고 했구나. 야드에다가 제 차를 이제 주차를 해놨고, 서류 같은 거 또 다 제출했고, 팬스타 측 직원분이랑 같이 이렇게 동행해서 갔어요. 오시면은 안내자분이 이제 인솔 해주셔서 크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친절히 이렇게 잘 알려주시니까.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사 분인데 어, 두 시까지 또 와야 된다고 해요. 부산역 근처에서 좀 시간을 이제 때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익숙해 이제. 후쿠오카 가는 사람 진짜 많다. 이게 후쿠오카 가는 건데. 어, 이제 사람들이 사람들이 조금씩 차기 시작하네. 원래 없었는데. 티켓 발급 받았으니까 바로 그냥 가도 되겠지? 그냥 가봐야 되겠다. 지금 보시면은 아무도 없어요. 네, 지금 두 시 십칠 분인데 두 시 이십 분부터 이제 승선 시작인데, 저는 이제 차량 손님이라 먼저 이제 가서 차량을 선적해야 된다고 먼저 가라고 하네요. 그리고 배에 차를 싣고 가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 전세는 느낌인데? 뭔가 나를 위한 공간? 안녕하세요. 차량 손님 고객인데 같이 동반해야 된다고.
네네, 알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객실
어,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거든요.
아,
어, 이거 말고 그 벙커 형식으로.
나 된 거 있어요.
네.
Standard B인데 이제 여기 사진은 안 나와 있거든요.
홈 스테, 네.
잠깐만요.
네.
조이, 조이, please come to information.
아, 저희 together 그 car, car.
네. 같이 가면 되나요? 네. 네.
Same lang naman, sarado din dyan, pababa pa kami dyan.
와우. 가자. 가자, 일본으로. 저 차는 이렇게 선적을 했고, 어, 이런 식으로 고임목을 박았고요. 이런 식으로 박았고, 제가 가는 차량은 저, 제 차량 혼자밖에 없습니다. Let's go. 괜히 가져왔네, 이거. 어, 뭐야? 어, thank you. 어디, 어디 사람이에요?
필리핀
아, 필리핀. 어, 가본 적 있어요. 바기오.
어, 바기오.
바기오.
어때요?
어, 영어 공부하러 갔어요. <laughs> 갔어요.
아, 얼마나 얼마나 있었어요?
삼 개월. three months. 그것 때문에 좀 영어 조금 할 수 있어요.
어, 어, 어.
<laughs> 어, 한국어 잘하시네요. <laughs> 네. 오.
원래 이제 티켓 방으로 드릴까요?
혹시 여기 지금 사람이 몇 명?
혼자세요?
어, 그러면 그냥 할게요. 네, 그냥 할게요. 근데 여기는 필리핀 사람이 많은 건가요?
그 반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laughs> 다 외국인이라서. 알겠습니다. 아, 씨, 너무 힘들어. 아, 일단 우선 먼저 씻고 싶다. 너무 더워. 네, 사십오. 아. 일단 옷 갈아입고 나왔고요. 일 층, 이 층 돌아다녀 올게요. 어, 편의점이네. 여기 편의점인데, 아, 무인 매장이구나. 맥주도 있네. 맥주 이게 육천 원이야? 어, 일본 맥주도 있네. 오, 산토리. 이게 하나에 오천 원이야? 오, 과자도 팔고. 출항했으니까 밖에 있는 곳을 한번 가볼게요. 이 층 카페 있구나. 선상 카페. 오, 와, 와, 씨, 죽인다 여기. 아, 배는 이런 매력이 있어. 아, 산토리 위스키. 오, 맥주 먹을 수 있는 거 보니까 뭐 안주가 또 파는가 본데, 어, 좋네요 여기. 어, 타는 순간 시작되는 여행. 여기까지 오는 게 힘들지 타면 괜찮은 것 같아. 좋다. 어, 카페 유명 괜찮네. 여기 저녁 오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여기 흡연 장소가 있구나. 네, 담배 피는데. 어우, 매운 냄새. 어우, 들어가야지. 이 층은 뭐 그게 볼 게 없는 것 같은데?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 사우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치.
오, 사람이 있다. 오. 벌써 다 이렇게 나오고 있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Salamat po. <laughs> 아, 여기서 아, 뷔페식이구나. 오, 맛있어 보인다. 오. 아, 우동. 오, 우동이랑 뭐 주스 있고, 뭐 녹차, 홍차, 어, 과일도 있고. 아, Salamat po. <laughs> Salamat po. 네. 오, 되게 잘 나온다. 옛날에 필리핀 간 적이 있거든요. 감사합니다가 Salamat po. 다 먹었다. 원래 이쪽에서 막 연주도 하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안 하네. 뭔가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건지 일단 안 하네요. 아, 이제 뭐 하지? 일단 씻고 씻은 다음에 술 먹고 뭐 시간 때울 수밖에 없지. 카드 되나? 현금, 카드, 현금하고 카드가 다 되네. 와, 신기하다. 시모노세키 갈 때는 카드 결제가 안 되고 현금 결제만 되는데 여긴 이거 좋다. 일단 좀 씻고, 여기 사우나 목욕탕이 있더라고요. 카페 유명해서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깔끔하게 씻었고요. 목욕탕에서 몸 씻으니까 아, 몸이 가벼워졌어. 필수 코스, 필수 코스. 어, draft beer, one please. So, excuse me, uh, can I get Wi-Fi? Uh, can I use Wi-Fi? Yeah. 아이디 or uh, password? 아, okay, thank you. 메뉴는 뭐 이렇게 있습니다. 커피도 있고 소주, 맥주, 일본 술, 어, 팝콘 뭐 이렇게 메뉴 있고. 어, thank you so much. 아, Salamat po. <laughs> Salamat po. 어우, 맛있다. 아, 그리고 섬 내에서도 신용카드를 쓸 수 있어서 굳이 현금을 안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돈이 없어서 안주는 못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온 목적이 여기 카페로 와야 와이파이를 알려줘요. 배에서 이거 와이파이 되는 게 되게 신기해요. 근데 느리다. 유튜브 딱 눌렀는데 안 넘어가. 갈 준비하자. 갈 준비. 마저 짐 싸고 어, 내려가서 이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도착했다. 여기가 오사카인가 본데 아, 저는 아마 일반 사람들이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직원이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제 차 있는 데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내에 계시는 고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ank you.
So how long have you been in Korea?
One year.
One year. Oh, really?
Um, I'm going on vacation next month.
So go to Philippines?
Philippines.
Oh.
I carry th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Wow. Salamat po. <laughs> 어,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와, 씨, 내 차 타고 일본 간다. 와, 씨. 아. 어, 아, 빠꾸. 아, はい. 아, すいません.
はい、あ、日本語できる。
아, no, no, 조금.
아, 네.
네.
짐 다 빼주시겠어요?
아, 네네. 일단 짐을 다 놓으라고 해서 짐을 다 빼겠습니다.
위임장.
아, 위임장. 네. 어, 위임장.
아, 다 있으시네요.
위임. 일단은 짐을 빼라고 하네요. 어, 일단 검사를 한다고 해서 짐을 다 뺐고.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그러면 차를 가지고
그리고 영상
네. 아, 올라가서 또 끝나면은
네, 끝나면 짐 검사하고, 네, 검역분들이, 네,
같이 검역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 차까지, 차는 여기다 놓고 가는 거구나.
네.
아, 알겠습니다.
すいません。
아, 예.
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니요, 아니요. 다 잊었어. 다 잊었어. 네, 그럼 올라갈게요.
入ります。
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はい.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해서 뭐 이렇게도 가갖고 제 짐을 다 가져갔고 짐 검사하러 가셨습니다. 그거 다 끝나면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ここにここにですか? 아, 감사합니다. 월요일날 뵐게요. 네, 열 시까지 와야 되나?
열 시 반까지 오세요.
열 시 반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다. 야, 잘해야 된다. 지금 저는 이제 배에서 내렸고요. 현재 저는 지금 이제 오사카에 있고, 어, 이제 자세한 필요한 서류들이 엄청 많아요. 서류들이랑 그냥 비용들, 어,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